황기찬이 정재계에 본격적으로 등장한 첫 공식 석상에서 폭탄급 영상 하나가 터지는데요. 바로 전부인인 강재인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감금했다는 영상입니다. 게다가 혼외자가 있는 불륜녀와 재혼했다는 충격적인 내용까지 담긴 영상이었죠. 그 영상에는 강재인이 수용되었던 정신병원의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단숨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고 말았죠. 황기찬은 순식간에 궁지에 몰리고 와이엘그룹의 주가는 바닥을 치게 되었는데요. 영상을 본 회사 임원들마저 기함을 하며 등을 돌리는 분위기였습니다. 아무리 현재 권력이 황기찬에게 있다 하더라도 이건 인간으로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선을 넘는 행동이었던 것이죠. 게다가 강규철 회장님을 따르던 이사들이었기에 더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강규철 회장 사망 후 갑자기 회장 자리에 오른 황기찬의 아나무인 태도 또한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영상까지 터지자 황기찬이 인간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이 보이지 않는 황기찬이었죠. 하지만 뻔뻔하기 이를 데 없는 황기찬과 강세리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세리를 진짜 강재인으로 둔갑시키는 계획을 세우며 위기를 기회로 삼으려 하는데요. 여기에 고모인 강미란까지 황기찬과 세리의 계략에 휘둘리면서 친조카인 재인을 배신하게 되죠. 강미란은 재인의 사진을 오려내고 세리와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을 언론에 공개하는데 협조하게 됩니다. 진짜 인간이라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까지 서슴지 않는 그들이죠. 고모 강미란의 눈에는 이미 진짜 재인이 비정상처럼 보이게 된 것인데요. 아무리 승우와 재인이 이야기해도 더 이상 그들 얘기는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결국 분노한 진짜 강재인이 고모를 찾아가지만 이미 미란은 황기찬과 세리에게 완전히 세뇌된 상태였죠. 승우 역시 이 상황을 지켜보며 경악합니다. 고모는 자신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모든 판단력을 상실해버렸는데요. 결국 강미란은 기찬과 세리의 도구가 되어버렸죠. 그런데 강미란이 정말로 중요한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를 가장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바로 강승우인데요. 그는 그동안 강재인이 그들에게 어떤 일을 당해왔는지 모두 알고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정재계 모임에서 그 폭탄 영상을 유포한 주체가 바로 승우였던 것입니다. 승우는 현재 가족들과 대립하는 척하며 황기찬의 신임을 얻고 있었는데요.
그 배신의 순간을 기다리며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고모인 강미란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고 황기찬과 강세리 또한 승우가 어리숙한 인간이라고만 알고 있죠. 드디어 승우의 복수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는 황기찬의 사무실 비밀 금고에서 미술과 경매자금을 세탁한 증거와 세리에게 불법으로 넘어간 비자금 명세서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기반으로 언론사와 접촉한 승우는 익명의 내부 고발자로서 와이엘그룹의 비리를 제보하죠. 여기서 그치지 않는 승우입니다. 다음 타깃은 바로 악녀인 강세리이죠. 강세리를 진짜 재인으로 만들기 위해 위조한 서류와 병원 진단서를 확보하기 위해 시도하는데요. 급기야 승우는 세리의 전 비서였던 한 여직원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그 여직원으로부터 과거 세리의 지시로 병원에 위조 진단서를 제출했던 사실과 증언을 받아내는데요. 이 증거는 세리를 공문서 위조 및 사기 혐의로 고소할 수 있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죠. 승우는 고모 강미란에게도 직접 편지를 보내는데요. 고모가 누나를 배신하면서까지 믿었던 황기찬은 결국 고모를 희생양으로 삼았다고 말이죠. 그리고 지금은 황기찬이 고모를 감옥에 보내고 자신이 회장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진행 중이라고 말합니다. 강미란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분노하는데요. 하지만 기찬의 사무실을 찾아갔던 강미란은 세리와 기찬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면서 경악하죠. 그리고 승우가 자신에게 했던 말들이 모두 사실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자신이 두 인간들에게 속아 조카인 재인까지 배신한 사실에 오열합니다. 어리석어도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을 수 있냐며 스스로 자책하죠. 죽어서 오빠를 어떻게 보냐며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리고 강미란은 재인을 찾아가 사과를 하는데요. 자신이 너무 어리석고 바보였다며 무릎 꿇고 사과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배신한 황기찬에게 복수를 다짐하는데요. 이렇게 승우와 강미란, 강재인까지 황기찬에게 복수를 다짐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디데이가 찾아왔죠. 승우는 황기찬이 빠져나갈 수 없게 모두가 모인 주주총회에서 모든 사실을 폭로합니다. 그동안 황기찬과 강세리가 저질러왔던 모든 불법들에 대해서 말이죠. 비자금 조성과 불법 회계, 그리고 무엇보다 강재인의 정신병원 감금 사건까지 폭로하는데요. 그 자리에 모인 이사들과 총회 참석자들은 그 영상 내용이 사실이었냐며 경악합니다. 이 자리에는 사전에 승우가 부른 기자들도 배석해 있었는데요. 결국 승우는 황기찬이 빠져나갈 수 없는 완벽한 증거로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유에스비 자료를 공개합니다.
황기찬은 결국 현장에서 긴급 체포되는데요. 세리 또한 도피를 시도하다가 공항에서 검거됩니다. 강미란은 검찰 조사를 자청하며 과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와이엘그룹에서 스스로 완전히 물러나죠. 이후 승우는 임시이사회에서 차기 회장으로 추대되는데요. 그는 와이엘그룹을 가족 경영이 아닌 공정하고 투명한 기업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승우의 첫 번째 조치는 바로 도희의 명예회복과 재인의 복권이었습니다. 이제 승우는 더 이상 누군가의 조카나 아들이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과 싸우는 사람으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